법원 십오 년 미등록 체류 중국 동포 선처 국민 일원 되도록 배려해야. 중국 동포 기역시 비자 없이 국내 거소 신고증 위조해 한국서 십오 년 일용직 생활, 검찰 공문서 위조와 출입국관리법 위반 등 혐의로 기역시 기소. 법원 아무런 해 처리한 바 없어 선고유예. 검찰은 항소. 서울 동부지방법원 전경 이십 년가량 한국에 거주하며 생계 유지를 위해 성실히 생업에 종사해온 중국 동포의 상황을 고려한 이례적인 판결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서울 동부지법 형사이 단독 이형주 판사는 공문서 위조와 위조공문서 행사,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중국 동포 기역씨에게 지난달 이십구일 황 선고를 유예하는 판결을 했다고 십일 밝혔다.
십이 년 만에 올림픽 본선행 여자농구 전반적 재검토 절실. 여자농구 대표팀 사진 제공 대한민국 농구협회. 한정된 자원의 극대화, 한국 여자농구 대표팀이 목표였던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본선 진출에 성공했다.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서 막을 내린 도쿄올림픽 여자농구 최종 예선에서 일 승 이 패로 삼 위를 차지해 이천팔 베이징올림픽 이후 십이 년 만에 올림픽 본선 무대를 밟게 됐다.
일본 크루즈선 감염자 육십여 명 추가 확인 모두 백삼십여 명. 칠일 일본 가나가와 현 요코하마항에 정박 중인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에 탑승한 여성 승객 한 명이 일본어로 약 부족이라는 글자를 써넣은 일장기를 들고 있다. 요코하마 로이터 연합뉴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집단으로 발생한 일본 정박 크루즈선에서 추가로 육십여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외신들이 보도했다. 이에 따라 크루즈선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백삼십여 명으로 크게 늘었다.
이십오, 이십칠 번 확진자, 선별진료소가 검사 거부, 시흥시 정부 지침 전 혼선. 이십오 번, 이십칠 번 확진자, 선별진료소 방문하고도 검사 못 받아. 시흥시 검사 거부 아닌 혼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국내 이십오, 이십칠 번 확진자가 확진 전 의료기관 선별진료소를 방문했는데도 제때 검사를 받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다. 결국 이십오 번 환자는 두 번째 방문 만에 검사를 받았고 스물일곱 번째 환자는 이십오 번 환자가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에 확진 판정을 받았다. 십 일 경기 시흥시와 시흥시 보건소 등에 따르면 신종 코로나 국내 스물다섯 번째 확진 판정을 받은 A씨는 시흥시 매화동에 거주하는 칠십삼 세 한국인 여성이다.
중 산둥성 환자 가족 세 명, 일 크루즈 한국인 이송 않고 현지서 관리. 김강립 보건복지부 차관. 뉴스 일. 중국 산둥성에 체류 중인 한국인 일가족 세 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았다. 정부는 중국 현지에서 이들에 대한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국내 이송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다. 김강립 중앙사고수습본부 부본부장은 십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산둥성에 머무시는 분들을 국내로 이송할 계획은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다.
신설 합당 마음 굳힌 황교안, 유승민의 서울 출마 설득할 듯. 한국당 십삼 일 전국위 소집해 신설 합당 권한 최고위에 위임, 통합 급물살. 황유, 오늘 내일 중 회동할 듯. 새보수 정병국도 통합신당 준비위 참여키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새로운 보수당 유승민 보수재건위원장. 한국당은 이날 합당 결의안과 관련한 제사 차 전국위를 십삼 일 소집한다고 공고했다. 한국당 관계자는 전국위에서는 신설 합당을 위한 결정 권한을 최고위에 위임하기로 의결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한미 국장급 비공개 협의, 북개별관광 등 논의 전망, Posted 이천이십만 이백십 천사백십일, 한반도 비핵화와 남북 경제 협력 등을 논의하기 위한 한미 국장급 합의가 열렸습니다. 이동열 외교부 평화외교기획단장과 알렉스 원 미국 국무부 대북정책부대표는 오늘 외교부 청사에서 만나 남북협력 사업 등을 논의했습니다.
올해 더 심각한 법인, 소득세, 흉작 적자 재정 감당할 수 있나? 경기 침체 장기화로 오 년 만에 세수 결손 발생. 정부, 세입 여건 어려운데 적자 재정 확대 방침. 지난해 국세 수입이 예산안 편성 당시 세운 목표보다 적은 세수 결손이 나타난 원인은 법인세와 종합소득세 흉작 때문으로 분석된다. 지난해 법인세는 예산안 대비 칠조 원, 종합소득세는 일조 원 이상 덜 걷혔다. 수출입 통관 실적에 따른 관세도 예산안 대비 일조 원 이상 덜 걷혔다.
부동산 시장 주력으로 떠오른 이천삼십, 무리한 대출은 삼가야. 이천삼십 대의 부동산 시장 참여가 점점 활발해지고 있다. 주택시장에서 매입 비중이 커지더니 최근에는 무순위 청약에도 뛰어들며 당첨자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모양새다. 십 일 부동산업계에 따르면 경기도 수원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의 무순위 청약 당첨자의 상당수가 이십 대로 나타났다.
신종 코로나 세 명 확진 소식에 시흥시 주민 불안. Posted 이천이십만 이백십 천삼백사십이. 경기도 시흥시에 거주하고 있는 일가족 세 명의 어제 신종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잠시 뒤에 이들의 구체적인 동선이 공개될 예정인 가운데 인근 주민들은 최대한 외부 활동을 자제하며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합뉴스티비, 답기, 기생충 오스카 작품상 최고 영예 한국영화 최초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오스카 작품상과 감독상, 국제영화상 등을 수상하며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의 중심에 우뚝 서며 백일 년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할리우드 연결합니다.
삼 차 귀국 우한 교민 수용할 이천 국방학원은 어떤 곳? 이천 도심서 십칠 킬로미터, 거리 지상 사 층, 규모 일 인실 삼백오십여 개. 국방어학원 전경, 합동군사대학교 홈페이지 갈무리. 정부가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삼 차 전세기를 통해 귀국시키는 교민들을 격리 수용하기로 한 국방학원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에 있다. 군 장교들의 외국어 교육을 전담하는 군용교육시설이다.
스포츠조선 A매치 쉰여덟 골 대기록에도 덤덤했던 지소연, 태극낭자의 리스펙 세리머니. 지소연 지소연 구일 대한민국 여자축구대표팀과 베트남 여자축구대표팀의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B조 이 차전이 열린 제주월드컵 경기장. 한국이 이십으로 앞서번 후반 삼십팔 분 에이스 지소연의 발끝이 번뜩였다.
중소기업 삼십사 코로나 타격, 서비스업 손님 줄었다. 울산 중소기업의 삼십사 점 사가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신종 코로나로 인한 중소기업의 피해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중국 수출입업체 등 관련 중소기업 이백오십 개사를 대상으로 긴급 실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관련 중소기업 피해 현황 및 의견조사 결과를 십 일 발표했다.
정부 내일 우한에 삼 차 전세기 태운다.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 거주 중인 교민들을 태운 이 차 전세기가 일 일 오전 김포공항에 도착. 발열 의심 환자들이 전세기에서 내리고 있다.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 거주 중인 교민들을 태운 이 차 전세기가 일 일 오전 김포공항에 도착.
밥 먹고 정선희 빚으로 집 경매, 극단적인 생각, 동료들 덕에 극복. 정선희가 동료들 덕분에 힘을 낼 수 있었던 사연을 털어놓는다. 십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 에서는 솔직한 매력으로 무장한 정선희가 국밥집에 등장해 마음속 이야기를 나눈다.
아카데미 시상식 이천이십 중계, 티비조선 생중계, 오씨엔 녹화 중계 영화 천구백십칠 기생충 양강구도. 영화 기생충이 한국 영화 사상 첫 오스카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 아카데미 시상식 이천이십이 미국 로스앤젤레스 할리우드 돌비 극장에서 현지 시간 이월 구일 오후 다섯 시부터 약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펼쳐진다. 봉준호 감독을 비롯해 송강호, 조여정, 최우식, 이선균, 박소담, 이정은 등 기생충 주역들이 모두 참석할 예정이다.
스포츠 한국 세월이 무성한 양 베르통언, 토트넘은 빠르게 이별 준비 중. 침묵을 지키며 아쉬움을 삼켰던 양 베르통언을 두고 토트넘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 영국 데일리 익스프레스는 지난 구 일 토트넘이 양 베르통언의 교체를 예고, 새로운 수비수를 영입할 것이라 밝혔다. 영입 대상은 본머스에서 뛰고 있는 나단 아케다.
강원랜드 슬롯머신 현금 박스 털렸다. 경찰 관계자는 수사 기법상 현재로선 위조 여권 여부와 이들의 동선 등을 밝힐 수 없는 단계라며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하고 있다고 말했다. 구일 강원랜드와 정선경찰서에 따르면 칠일 오후 여섯 시 오십오 분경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삼십, 사십 대 외국인 세 명이 슬롯머신 속 현금 상자를 두 번에 통째로 들고 도망쳤다. 상자 안에는 현금과 이지티켓 등 총 이천사백여만 원이 들어있던 것으로 확인됐다.
태국 군인 총기 난사 뒤 인질극 죽음으로 얼룩진 주말, 태국에서는 스물일곱 명이 숨지는 총기 난사 사고가 났습니다. 태국 북부에서 제일 큰 도시, 또 가장 큰 쇼핑몰에서 현지 군인이 총을 마구 쏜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적잖이 가는 곳이고 당시에도 여덟 명이 있었는데 피해 없이 대피를 했습니다.
하루에 확진자 세 명, 경기 시흥시 어린이집 사백육십오 곳 모두 휴원 명령. 경기 시흥시에서 구일 우한 폐렴 확진자 세 명이 발생하자 시 당국이 관내 모든 어린이집에 대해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휴원을 명령했다. 시흥시는 이날 지역 내 어린이집 사백육십오 곳을 포함해 지역아동센터 마흔 곳, 돌봄 나눔터 열두 곳에 대해 휴원을 명령했다고 밝혔다.